CUB 모닝와이드. 매일 아침 학교 소식은 물론 음악까지 한 번에 챙겨 들을 수 있는 시간, CUB 모닝와이드의 이수빈입니다. CUB 모닝와이드와 함께 활기찬 하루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월 이십이일 수요일의 뉴스 지금 바로 전해드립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전남대학교가 융합보안 핵심인재 양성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전남대학교가 광주 전남이 읽고 톡하다 이천십구 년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전남대학교가 지역전략산업 융합보안 핵심인재 양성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전남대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지난 삼월부터 공모한 이 사업에 한전 케이디엔, 한국전력공사, 광주시를 비롯해 모두 열두 개 기관과 기업들로 구성된 컨소시엄을 구성해 응모했으며 국내 열네 개 대학 가운데 호남 제주권에서 에너지 신산업 분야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수도권에서는 고려대가 스마트 공장 분야에, 충청권에서는 한국과학기술원이 스마트 시티 분야에 각각 선정됐습니다. 이로써 전남대는 올해 오억 원을 시작으로 최대 육 년간 사십억 원을 지원받아 일반대학원 정보보안 협동과정 학과를 개설하고 융합보안 컨설팅 과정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전남대는 올해 안에 한전 케이디엔 등 컨소시엄 기업과 협력해 전략산업 분야에 특화된 융합보안 교육과정 개발, 실습 연구실 구축 등 대학원 개설을 위한 준비를 수행하고 내년부터 신입생을 모집해 교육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전남대는 에너지 신산업에 특화된 아이씨티 융합보안 교육 및 실습장 운영, 산업수요 기반의 에너지 신산업 융합보안 인재 양성, 에너지 아이씨티 융합보안 연구를 통한 융합보안 산업 생태계 활성화에 나설 방침입니다. 한편 지역전략산업 융합보안 핵심 인재 양성사업은 사 차 산업혁명 인재 양성을 위해 인공지능 대학원에 이어 지역전략산업과 연계된 보안 분야 핵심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추진되는 국가 사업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남대학교가 광주 전남 시도민과 함께하는 한책 읽기 운동인 광주 전남이 읽고 톡하다 이천십구 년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전남대는 지난 십칠 일까지 광주 전남 지역민을 대상으로 이천십구 한책 투표를 온오프라인을 통해 실시했습니다. 한책 후보 도서는 정혜신님의 당신이 옳다, 정찬주님의 법정스님의 뒷모습, 유현주님의 어디서 살 것인가, 정재승님의 열두 발자국, 송수진님의 을의 철학입니다. 이천십구 한책이 최종 선정되면 작가 초청 한책 토콘서트를 비롯해 한책 문학기행, 독서 후기 공모전, 한책 독서 퀴즈 등 다양한 독서 문화 프로그램을 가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전남대학교가 주관하고 지역민과 함께하는 독서운동인 광주 전남이 읽고 톡하다 사업은 꾸준히 좋은 결과를 보여왔으며 올해로 칠 년째를 맞이합니다. 대학과 지역민이 한데 어우러질 수 있는 이와 같은 프로그램이 다양해져서 서로에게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상생 발전의 기회가 많아지기를 기대해봅니다. 안내입니다. 주식회사 충만치킨이 영상공모전을 실시합니다. 치킨 프랜차이즈 가맹본부 주식회사 충만치킨이 대학생을 포함한 모든 고객을 대상으로 영상 공모전을 실시하는데요. 영상 장르에는 제한이 없으며 충만치킨에 부합하는 홍보 영상물을 제작하면 됩니다. 접수는 오는 칠월 칠일까지고요. 신청서, 신청서 작성 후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충만치킨 전화 공육이 구오구 육칠육칠, 지역번호 공육이 구백오십구 구개 육천칠백육십칠 번 또는 일팔구구 육칠육구, 천팔백구십구 번에 육천칠백육십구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전남대학교 사진 영상공모전을 진행합니다. 사진 분야는 캠퍼스의 풍경과 열정적인 학생들의 활동 모습 등 전남대를 소재로 한 자유주제로 찍어주시면 되고요. 영상 분야는 전남대학교 역사와 발전상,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올바른 학생의식과 대학생활, 민주화와 평화의 외침, 민주끼리라는 세 가지 주제 중 하나를 선택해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작품은 오는 시월 삼십일일까지 이메일 와이에이치 공이육삼이육 골뱅이 제이엔유 닷 에이씨 닷 케이알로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수상하신 분들께는 총장상과 상금, 자기개발 기록부에 등재될 거라고 하네요. 더 자세한 사항은 대외협력과 전화 공육이에 오삼공에 일일삼사, 지역번호 공육이에 오백삼십구 개 천백삼십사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산업단지공단이 대학생 기자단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총 스물다섯 명이고요. 오는 이십사일 접수를 마감할 예정입니다. 오는 이십구일 합격자를 발표할 계획이며 유월 일일 발대식을 시작으로 십이월 중순까지 기자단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오프라인 모임과 취재, 콘텐츠 제작 등의 미션을 수행하게 되며 공단 홈페이지에서 지원서를 다운받아 이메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운영사무국 전화 공칠공에 오공오칠에 공삼오육, 공칠공에 오천오십칠 국에 삼백오십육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삼성 드림클래스 이천십구 년 상반기 대학생 멘토를 추가 선발합니다. 삼성 드림클래스는 교육 환경이 열악한 중학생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 학업 의지를 고취시키기 위해 방과 후 주중 주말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중 주말 교실에 참여해 중학생들에게 영어와 수학을 가르칠 대학생 멘토에 관심 있는 분들은 지원하실 수 있는데요. 오는 이십구일 오전 열 시까지 서류 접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안타깝게도 휴학생은 지원하실 수 없고요. 삼성 드림클래스 홈페이지를 통해 서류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선발 일정, 인원 등 자세한 사항 역시 해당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외 기타 문의사항은 학생과 전화 공육이에 오삼공에 일공팔일, 지역번호 공육이에 오백삼십구 개 천팔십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관심 있는 용봉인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CUB 전대방송에서 보내드리는 CUB 모닝와이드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는 잠시 후 이 부에서 좋은 음악과 함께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어제 아는 언니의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공감이 되는 글이 있어서 여러분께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맛있는 걸 같이 먹고 귀여운 걸 같이 보면서 호들갑 떨기. 행복한 인생의 필수적인 세 가지. 그 셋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마지막까지 남는다. 어떤가요? 여러분도 공감이 되시나요? 아주 소소한 것들인데 정작 내 옆에 그런 사람이 없다는 생각이 드는, 드니까 조금 우울하긴 했지만 저는 공감이 많이 되더라고요.
첫 번째 내 소원은 나 없는 곳에서.
Somebody's arms. When I wake up alone, is it you that I want, or maybe just somebody's arms? All I know, yes, all I know.
이승환의 세 가지 소원에 이어서 듣고 오신 곡은 아냐가 노래한 Somebody's Arms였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CUB 모닝와이드 이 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를 전대방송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보내주시면 방송 중에 신청곡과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웨스트윈드가 노래한 페퍼톤스의 Super Fantastic, 트웰브 트웬티.
In agony. Open your eyes and just take a look around. Can you hear that boogie sound?
It don't look the same when you wake up. Do you ever wonder? Is there more to life? Do you ever wonder?
물론 사람마다 행복의 정의가 다를 거예요. 하지만 대개 행복은 그렇게 대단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갓 구운 빵 냄새를 맡으며 등교하는 것도 누군가에게는 행복이겠고요. 라디오에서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우연히 듣게 될 때도 행복할 수 있죠. 그 행복을 함께 나눌 사람이 있다면 그것의 크기는 훨씬 더 커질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과 행복을 나눠보시는 건 어떠세요?